자, 이제 대마왕이 있겠지, 진짜. 진짜 대마왕 있는 거지. 아, 진짜 얼마나 긴 거야, 여기. 여기 사이길은 안 가나? 뭐지? 이대로 쭉 가면 되는 건가? 진짜? 근데 아무튼 대마왕한테 가려면은 길이 엄청 멀구나. 다시 쪼랩들 데려와야겠다. 오, 드래곤 정말로 있었네? 어, 무서웠어. 그래도 정신 차리고 보니 뭔가 좀 나사가 빠진 느낌이었어. 어, 맞아, 맞아. 자, 이제 슬슬 대마왕의 옥자인가? 마지막 전투네. 힘내자. 아자아자. 자. 오, 안 돼, 웅이! 구멍에 빠졌어요, 웅이가. 안 돼, 함정이다. 괜찮아? 괜찮아. 먼저 들어가. 응. 웅이가 이탈했다. 여관에서 만나자고. <laughs> 응. 웅이가 빠졌어. 우리 든든한 웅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? 내가 몬스터들 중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친구, 사신이야. 사신이 지적인 데빌보다 더 작아 보이네요. 기분 탓인가? 잠시만. 악마 몬스터들은 물리 공격력에 약해요. 이 마법 친구들은 도움이 안 될 수 있어. 재물이다. 자, 어, 떨린다. 시작. 누구 데려갈 거야? 오, 나나를 데려갔어. 됐고. 탄이 맞겠지? 응, 탄이 맞아. 양손 할키기. 사신 죽어라. 하! 안 죽네? 잠시만. 나 좀 피할게. 나 자신은 죽으면 안 돼. Resurrection! 부활하지 못했다. 이거 부활하는 것도 운빨이에요. 제발. 어, 프란시 미안해. <laughs> 대신 죽어줘야겠어.
됐고, 양손 알끼기. 죽어라! 사신! 사신은 만나지 말라고. 됐고, 이제 이 정도면 껌이지. 공격! 오, 안 죽었어? 체력이 얼마나 있는 거야? 파이, 왜 이제서야 말 거는 거야? 에라이? 불량배 삼 종 세트. 사신 한 마리여서 다행이었죠? 근데 사신 세 마리면은 노답이었을 거예요. 나나야, 프란신 미안해. 악마의 간식 두 개와 그리고 고급 악마의 간식 하나. 제발 여관! 여관 좀 나오게 해주세요. 아, 갈림길? 왼쪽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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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뭐가 나올까? 아, 몬스터. 오, 열풍이야. 사신이었으면은, 어, 끔찍해. 어. 음, 에이치피. 빨리 체력부터 채워주시고요. 엠피. 프란시는 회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대로 시작을 해봅시다. 파이가 말 걸었어? 다행이지. 콧바람이다. 자동 전투? 운빨이 좋네요. 진짜 그래요. <laughs> 진짜 그래요. 회오리 레모네이드. 와, 얼마나 많이 가지고 계신겨. 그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지? 연다. 돈 말씀하시는 건가요, 혹시? 자, 구백오십 골드를 받아가지고 육천육백십일 골드를 받았습니다. 아, 받았대. 모았어요라고 해야지. 아, 이게 운빨이에요? 운이 안 좋으면 사신이 있다네요. 아, 사신 보기 싫어. <laughs> 레벨 십육 올랐어요. 둘은 나누기를 배웠습니다. 여관이 왜 이렇게 반가운지. 계속! 용돈 필요한 친구. 판다는 빛의 프라이팬을 갖고 싶은 모양이다. 아무리 봐도 손거울인데 말이죠. <laughs> 또 이쪽은 히어로지? 히어로 꽃을 갖고 싶대. 가시 마이크 나중에 사줄게. 어... 뭐뭐를 줘야겠다 이거.
이젠 다 비싸요. 그렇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만 골드였던가 그랬는데요. 벌써 이렇게 지갑이 털렸습니다. 파워레인저야, 파워레인저. 노란색. 레인저 옐로우. 판다는 다음 기회에. 요리? 레모네이드를 좋아하는 친구 있니? 아이크? 믿을 수 없는 맛! 오, 아주 조금 오르네. 아, 맞다. 모모가 고급 악마의 간식을 먹어보지 못했네요. 어때? 아, 케이크는 맛있는 법이야, 모모. 괜히 아깝게 보냈네. 남은 케이크. 이걸 어떻게 할까? 판다. 벤시의 눈물이 두 잔밖에 안 나왔어요. 먹을 게 없어. 배고파. 히어로 옷은 대단하군요. 히어로 옷보다 더 대단한 것도 있, 있는걸요. 자, 됐니? 이 정도면 될 것 같다. 잠깐만, 이거 공주님이 왜 레벨 십칠이지? 키시도. 이 친구들을 데려갑시다. 많이 키워놔야겠어. 쭉 가면 되네. 저기 저 멀리 공간이 넓은 거 보니까 저기가 바로 왕자겠네. 키시 해주세요. 네, 키시 했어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갑시다. 아, 맞다. 백프로님! 파란 주스 아무나 줘보세요. 이거 랜덤으로 줘야겠네요, 이따가. 다크 그리폰 두 마리. 메론빵 친구님, 눈 세 개 있던 애가 악마였죠? 네, 악마입니다. 진짜 직업하고 잘 어울리지? 새로운 기술! 더블 슬래시! 더블 스매시! 부채를 두 번 휘두른다. 그리고 두 번 피해를 밟는다. 오, 키시가 레벨업 직전이네요. 로스트 그리폰 두 개. 닭다리, 닭다리. 닭다리는 맛있지?
블루 미노타우로스 두 마리, 실버 코브라 한 마리네요. 준비 중. 멋진 모습. 아, 기술을 쓰라고. 오, 안돼, 웅이 한눈 팔지마. 피해. 오, 피했어. 잘했어, 웅이. 우리 키씨가 민첩이 좀 낮아요. <laughs> 키시시 준비. <laughs> 웅이 순수. 미노타우루스랑 놀고 있대. 그게 가능한 일일까? 자, 양손 할퀴기. 오, 죽진 않았어. 코브라만 죽였네. 더블 슬래시. 한 마리 남았고요. 오, 나 자신 한눈 팔지마. 피해. 오, 피했어. <laughs> 웅이랑 저랑 호각 레벨이 높아서 그런지 잘 피하네요. 호호. 순수? 또 너니? <laughs> 웅이가 순수 성격이에요. 승마 공격! 내일도 스트리밍 할 거예요? 아, 그거에 대해서 말인데 내일은 안 하고 내일 모레 월요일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제 생방 할 것을 못해가지고. 어, 잠시만요. 키씨는 버니싱 포크를 배웠습니다. 적 하나와 그 양옆에 적을 어둠의 포크로 꿰뚫는 공격 마법. 자, 다시 생방 얘기로 돌아가자면은 생방은 앞으로 이틀에 한 번꼴로 하려고 합니다. 이걸 매일매일 하려니까 제가 지쳐요. <laughs> 편집도 해야 되고 이렇게 생방까지 준비가 많다 보니까. 어, 우리 공주님 에이치피 바나나를 먹었어요. 기다렸지? <laughs> 바나나 먹는 거였어. 자, 어느 쪽? 어느 쪽으로 갈까요? 오른쪽. 항상 이렇게 선택지가 놓이게 돼. 연다! 게임 티켓 세 장. 게이드? 오, 요관이야. 다행이야. 난 또 사신 만나면 어땠을까? 어휴, 항상 이렇게 불안을 가지고 있어야 돼. 자, 레벨 십. 판다랑 파이. 뭘 얘기하고 있을까?
밥 다 먹었어? 어디? 텅 비었어. 잘했어. 바이. 간식은 국물. 하루 쉬나 보네요. 힘내세요. 어, 근데 어제 쉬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편집할 거 이제 다 해놨어요. 어, 이제 오늘 생방송 끝나면은 다시 편집 준비해야겠지. <laughs> 바빠요, 바빠. 나나는 여기에 팀을 좀 바꾸자. 마구잡이야. 이 정도면 충분하려나? 자, 가자. 음, 요리 주기 맞다. 파란 주스 먹이기로 했지? 자, 랜덤 가볼까요? 잠시만. 내가 취소 눌러버렸네. 음, 누구 얼굴 보이게 할까? 이 친구들 앞에서 한번 봅시다. 랜덤 먹기. 여섯 명이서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나나가 비프를 먹었던가? 비프 햄버거를 먹었을 거야? 음, 이대로 가볼까요? 아직 대마왕 편은 아니겠지? 오! 대마왕인데? 대마왕이야. 잠시만. 여간. 재정비? 재정비예요? <laughs> 잠시만. 백스텝. 좀 센 애들 데려갑시다. 웅이는 백 퍼센트 참여고, 마법사님, 승려님? 승려님 필요하려나? 자, 대마왕의 결전이에요. 가자.